방문객들이 또 구들 교육을 받기 위해서 오신 학생들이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의 기숙사의 방에서 주무시게 되는데, 그 저녁에 불을 지피가지고 다음날 저녁까지 그 온기가 유지되니까 참 신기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구들 놓는 구들장을 한 장 놓고 그냥 흙미장을 한 상태에서 많이 기구도 하고 그런 곳에 자본 경험으로 말해보는 것입니다. 근데 위에 그 미장을 해버리면은 그 속에 어떤 구조가 구조로 구들을 놓은지는 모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녁에 불 지피고 또 아침에 또 불을 지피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하루에 두 번을 전래 구들은 불을 지펴야 방이 뜨시는 것이지, 저녁에 한 번 지피가지고 다음날 저녁까지는 열기가 가지 않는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데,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이 미장을 하기 전에, 구들장을 다 덮기 전에 그 아궁의 부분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렇게 돈산판을 설치한 것을 그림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밑에는 함실 아궁이에서 오르는 그 부분에는 불이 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 간격을 이렇게 두고 구들장을 병렬로서 이렇게 많이 씌웁니다. 그리고 불이 더 옆으로 많이 나온다면 옆에도 이 구들장을 씌우든지 눕히든지 축열을 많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의 하열이 윗목으로 위로 오르면서 위에도 축열시킴과 동시에 그 오르는 열기는 막히가 있기 때문에 양옆으로 불이 이렇게 강제적으로 이렇게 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보다 많은 그 열기가 천천히 가는 것이 아니라 신속하게 가지만은 방 양측면으로도 신속하게 가지고 뜨시게 하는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윗목을 방이 고루 안 뜨시는 것은 아궁의 하열이 천천히 지연을 시키고 지연이 되고 천천히 가기 때문에 안 뜨시는 것입니다. 그것은 냉습에 의해서, 냉습의 압력에 의해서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으로 윗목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지만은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그 배연을 느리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배연은 빠르게 하되 이 배연되는 그 고래 길이가 방 측면으로 이렇게 왔다가 다시 운목으로 손살같이 가기 때문에 그 축열의 그 배연되는 그 열기가 고열이 진행하는 길이 길다는 것입니다. 그것이 고래 길이가 긴 거하고 배연의 속도가 느린 거하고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. 그래서 어쩌든지 아궁의 그 부분에는 고열이 발생하고 고열이 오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한 장의 구들장 위에 흑청을 두껍게 하면은 전도되는 시간에 고열이 다 연도로 나가버리는 것입니다. 그래서 불이 잘 스며 들어갈 수 있도록 구들장을 세우든지 눕히든지 엉금성금 나가지고 그 바로 오르는 열기가 그 속에서 축열되고 남는 것이 연도로 나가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